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다육이세상 라니입니다. 다육생활 오늘은 어떤 것을 할까 곰곰이 생각하다가요. 이제 여름철 장마 준비하는 것에 대해서 어, 조금씩 준비를 좀 해야 될 것 같아서 영상을 준비합니다. 어, 오늘은요, 제가 이렇게 아침 일찍 분주히 일어나서 다육이들 하엽을 좀 정리를 좀 했어요. 어, 하엽은 이렇게 바스락바스락거리고 마른 잎을 떼어내는 작업을 하는 건데요. 평상시에도 하엽 정리하는 것을 즐거워하시는 분 계시더라고요. 근데 저는 좀 이렇게 자주 하지는 않는 편이긴 해요. 처음에 어, 한두 개 뭐 이렇게 작은 적은 숫자의 다육이를 키울 때는 하엽 정리를 매일매일 이렇게 톡톡톡 띄워주는 즐거움이 좀 있잖아요. 그래서 매일매일 했는데요. 요즘은 잘 안 하게 되거든요. 그런데 제가 이맘때면 꼭 하엽을 정리를 해요. 그게 언제냐면 장마가 오기 전 한 요쯤 되는 것 같아요. 이맘때쯤 장마가 오기 전 요때쯤인 것 같아요. 요때쯤에 제가 장마철 어, 관리를 위해서 하엽 정리를 이렇게 한답니다. 그러면 이렇게 수북하게 쌓이더라고요. 음, 자주자주 안 해주다 보니까 이렇게 한번 하게 되면 아주 수북히 쌓이고요. 얼마나 이파리가 말랐는지 이렇게 낙엽 밟는 소리처럼 바스락바스락 이렇게 소리가 나요. 가끔은 이런 낙엽 밟는 바스락거리는 소리도 음, 듣기 좋을 때가 있죠. 그래서 이렇게 하엽을 정리하는데요. 어, 장마가 되기 전에 이렇게 하엽을 정리를 하는 이유는요. 어, 워낙 습한 기온이 계속되고 비가 어, 그쳤다 내렸다 그쳤다 하면서 항상 어, 이 화분 속에 물기들이 습기가 조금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 이렇게 마른 잎이요 이렇게 있을 경우에는 여기에서 약간 곰팡이균이 발생을 좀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일부러 이렇게 장마가 되기 전에 좀 하엽을 이렇게 정리를 좀 해놔요. 그러면 이제 요 마른 잎들이 곰팡이가 생긴다든지 아니면 또한 여기가 하엽이 많이 이렇게 있으면 통풍이 좀 잘 안 되는 편이거든요. 그랬을 때 곰팡이 균에 더 많이 노출이 좀 되더라고요. 그래서 장마가 오기 전에 제가 늘 하는 거는 이렇게 첫 번째는 물 관리를 좀 하는데요. 물 관리는 이제 많이들 정보를 통해서 접해 보셨잖아요. 그래서 그 물 관리는 패스를 하고요. 이렇게 하엽을 정리를 함으로 인해서 곰팡이균이라든지 아니면 통풍이 좀 안 되는 부분을 해소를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특히라도 이렇게 장마철이 되기 전에 어, 이렇게 하엽을 미리미리 정리를 좀 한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엽 정리를 좀 해주고요. 장마가 오기 전에 꼭 이렇게 관리를 한답니다. 여러분들도 이제 워낙 요즘 어, 자, 다육이 정보들이 유튜브 채널을 통해서 많이 넘쳐나잖아요. 그래서 유월에 장마가 오기 전에 어, 미리 물을 충분히 다 줬어야 된다, 이런 정보들, 그리고 유월 장마가 시작되기 전부터 어, 한여름에는 물을 많이 주면 안 된다, 절수를 해야 된다, 이런 정보들을 많이 들으셨죠. 그거랑 같이, 그거는 이제 미리 하셨을 테니까 이제는 하엽 정리도 같이 해주셔가지고 여름철에 건강하게 곰팡이균에서 많이 어, 자유로워지는 여름 장마철 습도 관리 잘하는 그런 다육생활 하시길 바랄게요. 요렇게 하엽 정리를 해놨더니 어, 요렇게 틈이 좀 보이죠? 그러면 통풍도 더 잘 되겠죠? 여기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이렇게 하엽 정리를 오늘 아침에, 이른 아침에 하엽 정리를 좀 하였답니다. 하다 보면, 이렇게 정리를 하다 보면 너무 재밌죠. <laughs> 그래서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이렇게 하엽을 띄게 되죠. 자, 많은 종류의 다육이를 키우다 보면 하엽 정리하는 게 쉽지 않을 수도 있어요. 저처럼. 그래서 한꺼번에 이렇게 장마가, 장마철이 되기 전에 이렇게 하엽을 정리를 하네요. 자, 여기도 하엽 정리를 했더니 너무 깨끗해요. 하엽 정리. 이렇게 중간중간에 바스락바스락거리는, 아, 그런데 하엽 정리할 때 어, 조심해야 될 점은 또 하나 있어요. 제가 그 얘기를 빠뜨릴 뻔했네요. 하엽은요, 바스락바스락거리는 잎만 떼주세요. 어, 바스락바스락거리는 잎만, 완전히 마른 잎만 떼줘야지요. 그래야지, 안 그러면 이제 조금 이렇게 말라가는 잎이 있죠. 그런 잎을 그냥 무리해서 흔들어서 그냥 떼버리게 되면 그 하엽을 뗀 그 부분이 어, 상처가 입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 상처 사이로 균이 침투가 돼서 무름병이 걸릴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는 하엽을 뗄 때는 꼭 이렇게 완전히 마른 잎만, 완전히 이렇게 마른 잎만 꼭 떼주셔야 돼요. 안 그러면은 일부러 하엽을 뗄 경우에는 상처가 생겨요. 상처 사이로 균이 침투를 해서 무름병이 걸린답니다. 그리고 무리해서 뗐어요. 근데 지금은 상처가 있는지 없는지 우리 눈에는 보이지 않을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그게 장마철에 습도가 높아지면서 그 상처가 더디 아물잖아요. 그러면 나도 모르게 어느 순간 멀쩡했던 유기를 훅 떠나보낼 수도 있어요.
그래서 억지로 하엽은 떼지 마시고 바스락바스락거리는 잎만 꼭 떼주세요. 이거는 제 경험담에서 나오는 얘기랍니다. 이쪽 걸이대로 이동을 좀 했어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죠? 하엽 정리의 중요성. 억지로 하엽을 떼지 말고요. 바스락거리는 잎만 떼주세요. 이렇게 바스락거리는 잎만. 안 그러면 훅 떠나보내요. 저 예전에는 몰랐어요. 근데 나중에 보니까는 그렇게 억지로 떼어낸 그 잎이 그 기-, 어, 목대에서 상처가 생겨서 그 상처로 균이 침투가 돼서 나중에 무름병으로 훅 떠나보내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그거를 예전에는 몰랐어요. 근데 나중에 보니까는 그래요. 그러니까는 억지로 떼내지 말고 이렇게 바스락거리는 잎만 조심스럽게 핀셋을 통해서 이렇게 떼내세요. 이렇게 이렇게 하엽 정리를 해주세요. <laughs> 음, 벨루스 꽃이요. 이렇게 예쁘게 피었네요. <laughs> 이렇게 하엽 정리를 해주시면 됩니다. 어느 순간 하엽들이 벌써 이렇게 많이 모였어요. 이런 거 보면은 꼭, 어, 수확한 것 같고 뿌듯함이 좀 있어요. 그죠? 그래서 이렇게 하고요. 음, 좀 더 이제 세밀하게, 어, 카메라를 끄고 저는 또 세밀하게 또 작업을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오늘은 이렇게 하엽 정리하는, 어, 이유, 장마철 관리하는 방법 여러분에게 안내해 드렸습니다. 다음에 또 나은 정보로 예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여러분 안녕.